테라스가 테를 타서 뭐해요? 대박.
잠시만. 으아, 살려줘. 오,
하나, 둘, 셋, 넷.
오줌. 너의 오줌이 잡기를. 아, 너에게 오줌이 잡기를 도왔다.
아니 이 자식 노사방류 좀 치는데?
뭔데?
너는 키가 크고 아이번 닮았으니까 키가 큰 아이번.
오케이, 데이지 가보자.
이름이 굉장히 좀 직관적이다.
아니 뭐해 제라스. 아니 뭐해. 아니 뭐해.
<laughs>
아니 뭐해. 아니 뭐해. 아 나가 죽어. 아.
잠깐만, 오달달이랑 오달달은 도대체.
아니 오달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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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달달이잖아.
아, 이거 이거 어떤 새끼야 이거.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아니, 누가 나 따라해.
서순이.
박서준 씨.
이거 서순이 메타몽이야. 내가 그냥 친구 하나 넣어줘야겠다. 메타몽.
아, 근데 유튜브도 아쉬운데.
메타몽 씨발. 맛있겠다.
존나 맛있네 그냥.
아니 진짜 이렇게?
조합 존나 맛있네.
야, 우리도 탱커 필요해.
딜러도 딜러도 필요하시니까.
우리도 탱커 필요해.
야 원딜 필요해. 원딜 누가 할래?
원딜 내가 해야지.
야, 야, 아!
난 우리 팀 믿어.
몰라, 일단해.
아니 도대체 뭘 올려요? 안 하는데.
아 몰라. 코르키가 해주겠지. 코르키가 해주겠지.
야, 뭐 서포 4명인데 나 안 죽겠지?
야.
누구한테 떨어졌는데 이거.
상대 하나같이 정상인이 없네 챔프가.
<laughs>
아, 롤리 뽀삐는 몬스킨이야. 와.
똑같이 생겼잖아.
똑같이 생기긴 했어.
야, 근데 뽀삐 룩하는 게 아니라 뽀삐 주인을 룩하는 거야.
이래라 세트. 야 저거 나이스.
기절. 야 왜 좋냐? 왜 좋냐? 우리 용사 파트긴 해.
우리 팀은 뭔데? 뭐
이제 몬스터.
하이오크.
망한군이네 그냥 망한군.
하이오크.
항상
하이오크 같은 소리 하고 있는 이 새끼가. 그럼 난 뭐가 되는 거야?
하이오크 수장 박신호.
야 생긴 거로 이야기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
역시 수장.
나 수장 그런 거 하기 싫다고.
아니 대장 시켜줬는데 왜 싫어하는 거지?
이런 대장이 싫다고 씨발.
아 이해가 안 가.
이거 줄게.
안녕하세요.
뭐야, 전사 좋은데, 전사 좋은데? 뭐야, 탱커 좋은데?
또 다시 만나요.
좋은데요.
안돼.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대는데요. 좋대는데요. 좋대는데요.
야, 서포 뭐해? 서포 뭐해? 서포 뭐해?
아, 저먹고 있어 이씨.
좋았어.
야. 뭐야 너?
어우, 죽을 뻔했다.
야 미친 계급사회 저기 미쳤다.
좋았어. 들어갔어. 들어가자.
벌써 부모님에 따라서 자기의 신분이 정해져 있어. 와, 이 미친.
뭔 소리야?
원래 노비는 다시 갈아 쓰면 되니까 힐 안 줘.
아니? <laughs> 야 씨발 왜 마이크가
저거.
어, 뭐야?
아, 진짜 렐 뭐해. 아, 궁 맛있다, 궁 맛있다, 그냥.
어, 권한 없는 인맥이잖아.
뚜루.
원래 인맥이.
야, 원딜
에, 땡겼잖아, 땡겼잖아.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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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원딜 시켜, 원딜 시켜, 원딜 시켜. 야, 그걸 찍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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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너무 혼자 들어갔잖아.
야, 너 뽀삐 뭐해, 이 새끼야.
아, 나 이거.
방심.
아, 뭐야 이거 끄는 거야 마는 거야 이거.
아니, 뭐해, 이래. 아니, 진짜.
아, 기분 좋아.
아,
아, 존나게 맛있는 거 봐서.
어,
어, 존나게 맛있는 거 봐서.
야, 이 씨발.
어이. 우마이. 존나게 맛있네.
힐러가 야, 라미가 더 세.
안 돼.
야, 힐러가 다 해먹는다, 씨.
나나 삐리비.
오야.
아니, 그만 데리고 와봐, 세트 좀.
알았어. 잘 가라.
어, 뭐야?
안돼, 안돼. 야, 우리 사수 지켜라, 사수 지켜라.
아이, 버려 버려 그냥.
버려, 이 새끼 나와.
야, 버려 오더 내려갔다. 야, 버려 오더.
<laughs> 버려.
어, 야, 근데 어떻게 살았냐?
야, 니가 안 버렸으면 야, 빡딜 넣었겠다, 야.
어떻게 살았지?
야, 어떻게 씨발 레벨 말고 아무도 안 봐주냐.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로. 아니, 야.
아니, 명근아, 명근아, 그래서 난 지켜주고 있었잖아.
헤이아치라고?
아, 살아났어.
어, 나이스.
야, 뭐 파도가 바람에 막히냐?
파도가 바람에 막히는 건 이게
가세요.
뭐야 이거.
아, 몰랐어? 아, 이거 다시 공부해야겠네, 호준이. 아, 몰랐어? 뭐야, 저 진격거 뭐야?
아,
야, 진격의 가다, 진격의 가다.
지금 그거 써야 돼? 아니다.
아, 부상인다.
달려 달려.
야, 호준이 공부 다시 해야겠네.
달려, 달려, 달려. 어?
그럼 나 다시 밀어.
에헤, 응, 끝나.
에헤 에헤.
어.